평창의 한 생태마을. 입구에 들어서자 콩 익는 고소한 냄새가 가득히 퍼집니다. 가마솥에서 6, 7시간 삶아진 콩은 하루 동안의 발효, 3일 정도의 건조 과정을 거쳐 청국장 가루가 됩니다. 이렇게 생산되는 청국장 가루가 이곳의 대표 상품인데 지난달 평창군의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으로 선정됐습니다. 하루에 발송되는 1000여 개의 택배에 고향사랑 기부제를 알리는 홍보지가 동봉됩니다. 생태마을을 운영하면서 구독자 33만 명을 보유한 유튜버인 신부님과 평창군이 함께 고향사랑기부제 홍보에 힘을 모으기로 한 겁니다.
고향사랑 기부제라면 10만 원 하면 3만 원짜리 답례품을 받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거 답례품도 그래서 이제 그 등록을 시켰던 거고, 우선 홍보지를 좀 넣어달라 그런 협약서를 어저께 했었던 거죠.
도입 반년을 넘긴 고향사랑기부제, 기부 열기와 관심을 이어가기 위한 다양한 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평창군의 경우 기부를 하면 받을 수 있는 답례품을 90여 개까지 늘렸고 5만 원 이상 기부자에게는 일일이 감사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 10만 원 이상 기부자에게는 지역에 있는 3개 리조트 할인권을 제공합니다.
이 기부금 사업이 어디에 쓰이는지 어떤 취지의 사업인지에 대한 설명을 더 하면서 예고품에 신경을 썼고, 지역의 농특산물 분야지만 잘 알려지지 않았거나 가치가 있는 것들을 미처 모르는 부분들 저희가 찾아다니면서 좀. 예.
횡성 한우, 춘천 닭갈비, 강릉 커피잼 등 지역을 대표하는 먹거리뿐 아니라 지역 상품권이나 관광택시 이용권 등 실제 방문을 유도할 수 있는 서비스형 답례품도 잇따라 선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강원도 18개 시군 가운데 누적 기부금이 1억 원을 넘은 곳은 원주와 강릉, 춘천시, 군 단위에서는 평창과 영월, 철원 등입니다. 지속적인 기부 활성화를 위해서는 내가 낸 기부금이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기부자와 지역 주민 모두 만족할 만한 사업을 발굴하는 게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